그리고 동시에 이 절을 보시면 이렇게 담대한 사람이 하나님을 향해서는 엄청 겸손합니다. 어, 이 절에 어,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요. 내가 주의, 여기서 예배하며의 뜻은 엎드려 절하다입니다. 성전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하나님이 내가 그 자리에 서겠다고 하시는 장소인데, 다윗은 그냥 그, 그분이 서 계시는 그런 장소만 보더라도 그분 앞에 엎드려 절하는 그러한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고백합니다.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아멘. 어, 주의 말씀을 이름보다 높게 하셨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은 위대한 이름을 가지실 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진실하게 사랑을 베푸시는 분, 그 말씀대로 이루시는 분임을 우리 다윗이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삼 절에서 그는 자신이 기도할 때마다 그러한 응답을 받았다고, 하나님이 자기 이름보다 자기 말씀을 위대하게 하시는 그런 신실함을 내가 경험했노라고 고백합니다. 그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그의 영혼을 강하게 하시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는 삶에서 오늘은 이런 행운이 있지 않을까? 오늘은 기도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일이 잘 풀리지 않을까? 이런 걸 기대한 사람이 아닙니다. 애초에 그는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자신에게 응답하시는 것을 분명하게 경험했습니다. 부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기도할 때마다 자꾸 영혼 안에서 힘이 생기는 겁니다. 영혼이 강해지는 것을, 하나님이 큰 힘을 마음 안에서 일으키는 것을 그가 경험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이제 자신만이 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그리고 그 찬양하는 것에서 만족할 수 없다는 듯이 이제 그 예배자의 범위를 온 세상의 통치자들로 이렇게 확장을 시킵니다. 사에서 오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아멘. 그는 지금 예언을 하는 것입니다. 미래적으로 기대하고 있는 그 일이 분명하게 완료될 것을 예언합니다. 그 이유는 매우 단순해요. 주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너무나 놀랍고 위대해서 세상 통치자들이 그분의 말씀을 들으면 찬양할 수밖에 없을 거라고 예, 예언하는 겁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너무 위대해서 그들이 그분의 도를, 그분의 길을 결국에는 노래하게 될 거라고 말합니다. 대체 주의 말씀과 그 행사가 다윗이 이렇게 개인적으로 경험한 은혜보다 앞으로 얼마나 더 놀랍고 위대할 예정이기에 그는 온 세상의 지배자들까지도 그분을 찬양할 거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걸까요? 우리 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아멘. 우리는 여기서 좀 의아, 의아할지도 모릅니다. 아니, 그분의 영광과 그분의 위대한 행사가 고작 이런 거야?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는 일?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시는 일? 아, 고작 그런 거라고? 그러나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먼저는 그분의 높으심이 얼마나 높으신지를 생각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그분의, 그분이 대체 어디까지 우리를 위해 낮아지시는지를 보아야 하는데요. 특별히 여러분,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의 굽어 살피심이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정도의 낮아짐임을, 어, 그런 행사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아니, 그렇게까지 낮아지신다고요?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단 말입니까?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그것도 죄인들을 그렇게 살피신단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그것이 그분의 영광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행하시는 위대한 일입니다. 게다가 하나님은 멀리서도 교만한 자의 심령을 아시는데요. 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왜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교만한 자들에게까지 역사하게 하시는 걸까요? 교만한 자들에게까지 십자가의 도를 통해서 그런 왕들을 꺾으시고 교만한 지식인들을 꺾으시고 또 교만한 민족들까지도 변화되게 하셔서 구원하시는지 도무지 알 수 없는 그런 깊고도 놀라운 은혜인 것입니다. 이 사 절과 오 절의 다윗의 예언은 진짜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고난, 십자가 안에서 성취가 됩니다. 이는 후일에 이사야가 오십이 장과 오십삼 장에서 고난받는 메시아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나타낼 거라고, 나타날 거라고 그렇게 예언을 했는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오십이 장 십오 절인데, 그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며 왕들은 그로 말미암아 그들의 입을 봉하리니 이는 그들이 아직 그들에게 전파되지 아니한 것을 볼 것이요 아직 듣지 못한 것을 깨달을 것임이라. 아멘. 이사야는 세상이 이제껏 전파된 일이 없는 것을 보고 그리고 들어본 적이 없는 것을 깨달아 놀라서 그 입을 다물게 될 거라고 예언합니다. 그들이 보게 될 것, 그들이 듣게 될 것이 무엇이냐? 바로 고난받는 메시아에 대한 복음입니다. 자기 백성의 허물과 죄악을 담당하여서 질고를 당하는 왕이 있다고, 그 왕을 보고 세상은 깜짝 놀라 그 입을 다물게 되는 동시에 그 여호와의 도를 듣고 도무지 찬양하지 않을 수 없는 역사가 우리 이 땅에도 있었고 또 앞으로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육 절의 고백이 내다보고 있는 그 놀라운 은혜가 바로 그 은혜입니다. 이제 다윗은 칠 절과 팔 절에서 마지막으로 세 번이나 여호와의 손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면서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손을 역사해 주실 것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수없이 경험한 사람인데 그는 앞으로의 인생 또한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하고 있어요. 그는 남은 인생 가운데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또 환난 중에 걸어갈 시간이 있을 거야. 또 나의 남은 통치 기간 가운데도 또 원수들이 분노하는 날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의 보상하심이 당장에 빨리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약속이 늦어지는 것 같은 현실을 내다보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는 동시에 하나님이 반드시 이런 상황 속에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칠 절 팔 절을 보시면은 환난 중에도 그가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살아있게 하실 것이다. 원수들이 분노할지라도 그들을 맞서서 손을 뻗어주실 것이다. 그 오른손으로 구원해 주실 것이다. 그 하신 일을 다 완성하실 것이며 나에게 다 갚아주실 것이다. 그는 그렇게 믿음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다윗의 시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 또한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우리 승리해야 됩니다. 오늘 승리해야 합니다. 주일 저녁부터 월요일 아침까지가 원수 마귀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대죠. 마귀는 늘 이 시간대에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게 만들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을 이 월요일을 향하여 가는 성도들의 마음에 나 삶이 좀 싫증나 이런 마음을 일으킵니다. 삶, 하나님의 부르신 자리가 있는데 그 부르신 자리를 지겨움의 자리로 보게 만들어요. 가기 싫은 자리로 만들어버리고 우리의 영혼의 힘을 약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여러분, 이 월요일부터 패배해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다윗이라고 왕의 자리가 좋았겠습니까?
날마다 그 엄청난 중압감을 견뎌내야 되고 원수들이 분노할 때마다 믿음으로 앞장서야 되는 그 자리가 항상 좋기만 했겠어요? 그러나 그는 기도했고 그는 여호와께 의지했습니다. 블레셋이 쳐들어올 때 도망치는 왕이 아니라 여호와여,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그렇게 물었고 올라가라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가 본 것이 무엇입니까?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게 하시는 그 응답을 보고 경험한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부르신 그 자리에서 헛된 영들이 우리 마음의 다양한 모양과 음성으로 시험하며 밀고 들어올 때 그들에게 맞서 여호와를 찾아야 합니다. 여호와의 역사하심 앞에 헛된 영들이 그 전장에서 무력하게 나뒹굴며 사라지는 것을 우리가 보아야 합니다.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의 영혼 안에 힘을 일으키시는 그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으십시오. 그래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는 이 하루를 우리가 지켜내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왕으로서 세상 왕들에 대해서 자신도 왕이었고 다른 왕들도 그렇게 될 거라고 예언을 했지만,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리에서 여러분과 같은 자리에 있는 노동자들이 될 수도 있고 사업자들이 될 수도 있고 어떤 같은 위치에 있는 자들을 두고 이렇게 예언하십시오. 그들이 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말씀과 그분의 행사로 인하여 하나님을 예배할 날이 올 것이다. 그들이 여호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 입을 다물지 못하는 날이 올 것이다 하고 그렇게 선포하십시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고 나서는 너무 놀라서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고 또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윗이 그토록 간구했던 여호와의 손이 누구입니까? 바로 그리스도 예수입니다. 그분은 자기 십자가로 구원을 갈망하는 우리의 삶을 굽어 살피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죠. 멀리서 보더라도 우리는 그 교만함을 숨길 수가 없는 인생이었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우리를 돌이키셨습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고생이 예상되고 또 원수들의 역사가 예상되고 하나님의 약속이 더디게 성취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럼에도 이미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한 그 최종 승리를 이루시고 원수를 이기신, 그리고 그 헛된 영들 앞에서 하나님의 강한 손을 드러내신 그리스도의 손을 보시고 여러분 오늘도 힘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날에도 주님이 당신의 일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자기 손으로 이루신 그 구원을 반드시 헛되이 만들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그 주님의 못자국 난 손을 믿고 삶의 자리로 나아가서 헛된 신들 앞에서 찬양하십시오. 우리와 같은 세상 사람들 앞에서, 삶의 역경들 앞에서 믿음을 가지고 빌립보서 사 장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처럼 그리스도 안에 굳건히 서서 항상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 하시는 그 말씀에 여러분 순종하시는 여러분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